점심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햄버거를 먹을 거예요. 오늘 점심의 메뉴는 햄버거 건더지입니다. 자, 노보텔 호텔 앞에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KFC에 왔어요. 건더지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일단 메뉴를 한번 볼게요.
哎，小姐姐，能给我个袋子吗？这个桶的袋子的话，它有点儿。
请问一下，怎么点菜？
这边扫码。
啊，扫码哦，扫码点。那个，请问一下，这家店最好吃的是什么？给我推荐一下啊。是，我是来自韩国旅游直播啊，对对对对。
然后你喜欢辣的还是不辣的？
啊，有一点辣的。
香辣鸡腿堡吧，还是辣？
香辣鸡腿，哦，看一下香辣鸡腿。 아, 좀 전에 여기서 잘 나가는 메뉴를 물어봤어요. 저한테 推荐 하나 추천을 해달라고 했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보자. 자, 여기 보시면은 중국에 오시면은 식당 어디를 가든지 간에 어플로 이렇게 바코드를 스캔해서 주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편해요. 네. 보자, 뭐가 맛있나. 鸡腿汉堡. 와, 이거 여러분들 이거 정말 맛있을 것 같은데. 더블 패티가 들어간 소고기 햄버거. 와, 이거 정말 맛있을 것 같은데. 아, 한번 고민을 해봐야겠다.
아직 메뉴를 계속 고민 중이에요. 뭘 먹을지 모르겠어요. 아, 이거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 뭘 먹지? 보자. 鸡腿汉堡 치찬. 자, 여러분들 이왕 먹는 거 맛있는 거 먹어야죠. 저는 선택했어요. 이거 61원짜리 더블 패티가 들어간 햄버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포장해서 먹어야겠죠. 네, 좀 전에 주문을 완료했습니다. 네, 주문 완료했어요. 포장을 해서 호텔로 돌아가서 먹을 거예요. 최대한 코로나기 때문에 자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那个这家店什么时候开店了？以前没有的，是吧？
4月2号。
哦，10月2号。哦， 네, 예전에는 여기가 없었거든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네요. 4월 2일 날 오픈했다고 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햄버거 왔다. 这是我的吗？要是吧？哦，好的，谢谢啊。네, 좀 전에 햄버거를 포장했습니다. 호텔 가서 햄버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날씨 보니까 이제 비가 곧 오겠다. 바람도 불고 날씨도 흐려지고. 여러분들 노보텔 앞에 슈퍼마켓에 오시면 KFC 햄버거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2021년도 4월 2일부터 오픈했다고 해요. 그 실내 들어가니까 약간 그 뭐라 그러죠? 페인트 냄새라든지 그런 뭐 쇠 냄새 있잖아요. 예, 그런 냄새가 나더라고요. 자, 호텔 가서 점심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버거를 아주 맛있게 먹을 거예요. 얌얌얌, 얌얌얌.